안녕하세요. 뜨개 언니들의 막내예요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봄맞이 꽃수세미 영상이고요. 간단하게 두 단으로만 진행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 뜨는 건 두 겹으로 해서 수세미 뜨도록 할게요. 준비물은 실, 수세미 실, 그리고 코바늘 7호, 가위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. 실 두 가닥 준비해 주시고요. 처음 시작은 매직링으로 시작을 할게요. 그리고 오늘 하는 뜨기는 두 길 긴뜨기로 진행을 할게요. 그러려면 기둥코 사슬 4개 해주시면 되세요. 하나, 둘, 셋, 4개 해주시고, 두 길 긴뜨기는 바늘에 실 두 번 감아서 넣고 실 당긴 다음에 지금 실이 바늘에 하나, 둘, 셋, 4개 걸려있죠? 여기서 두 가닥만 빼고 두 가닥 빼고 나머지 두 가닥. 요게 두 길 긴뜨기예요. 두 길 긴뜨기 세 번 더 할게요. 두 번 감고 실 빼서 두 가닥 두 가닥 빼고 또 두 가닥 빼고. 자, 기둥코 사슬 포함 총 지금 3개 있죠? 다시 두 번 감아서 실 빼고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. 이 기둥이 총 5개가 되게 다시 한 번 더 두 번 감아서 바늘 넣고 실 4개 중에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. 자, 이제 기둥 하나, 둘, 셋, 넷, 5개 됐죠? 여기서 이제 사슬 두 번, 한 번, 두 번. 요렇게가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되고, 다시 두 개 긴뜨기 5번 하시면 돼요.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두 가닥, 두 번 감아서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두 가닥. 지금 이 수세미가 두 단으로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너무 콱콱 당겨서 하다 보면은 사이즈가 좀 작아질 수 있는 거는 감안하시고 조금 여유 있게 실은 빼주세요. 두 번 감아서 다시 두 가닥 먼저 빼고 두 가닥 먼저 빼고 두 가닥. 그럼 기둥 3개 됐죠? 하나, 둘, 셋. 두 개 더 해줄게요. 두 가닥, 두 가닥, 두 가닥. 두 번 감아서 두 가닥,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됐죠? 그럼 다시 사슬 두 번, 다시 두 개 긴뜨기 또 다섯 번 해주시면 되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됐죠? 다시 사슬 두 번 하고 지금 여기 두 길긴뜨기 다섯 개, 다섯 개, 지금 세 개 돼 있죠? 요거를 5세트 되게끔 2세트 더 해주시면 되세요. 하고 사슬 두 개, 요 뒤에 꼬리실 당겨주세요. 해주시고 우리 처음 시작했던 기둥코 네 번째, 하나, 둘, 사슬 네 번째, 네 번째에서 우리 빼뜨기 해주시고요. 여기 5개 코 있잖아요. 여기서 세 번째 코로 와야 돼요. 그래서 빼뜨기 2번 해주시면 두길긴뜨기 세 번째 가운데 코에 왔죠? 이 옆에 보는 첫 번째 사슬 2개 했던 곳에서 이제 두길긴뜨기 10번을 할 거예요. 2번 감고 요 사이 사슬 첫 번째 사슬 2개 했던 데에서 두길긴뜨기 힘 빼서 쭉쭉 늘리면서 하세요. 두 번, 두 번 감고 세 번, 네 번. 그냥 그 사슬 있는 그 부위에서 부분에서 10번 하시면 돼요. 5번, 6번, 7번, 8번, 9번. 힘 빼시고 쭉쭉 늘려서, 그 힘 조절이 안 되시면 그냥 바늘을 8호, 10호 그렇게 사용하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 10번 다 됐고요. 그 다음 두길긴뜨기 기둥 여기 5개 보이시죠? 여기서 세 번째 기둥 있는 곳에서 짧은뜨기 해주시고요. 다시 여기 사슬 2개 했던 구멍 있죠? 옆에 거기서 다시 두길긴뜨기 10번 해주시면 되세요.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7번, 8번, 9번, 10번 해주시고 다음 두길긴뜨기 5개의 기둥 중에 가운데 기둥에서 다시 짧은뜨기 해주시면 이렇게 꽃잎 두 개가 생긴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옆에도 두길긴뜨기 10개, 그리고 기둥 세 번째에서 짧은뜨기, 다시 여기서 두길긴뜨기 10번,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. 자, 여기 끝에까지 꽃잎 5개 되게끔 떴고요. 저 여기 두길긴뜨기 세 번째에서 빼뜨기 해서 시작했잖아요, 꽃잎을. 거기서 다시 빼뜨기 해주시고 실 잘라서 대충 그냥 묶어주시면 돼요. 어차피 수세미라 잘 안 보이니까 여기 이렇게 두 줄 나와 있죠. 바늘 뒤로 한번 넣어서 이 한 줄만 당겨 오시고 여기서 그냥 묶어주세요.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 안에 시작했던 실 두 가닥 있죠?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가닥 중에 한 가닥만 옆에 코 밑으로 해서 빼셔서 그냥 묶어주세요. 그래서 잘라주시면 간단하게 두 단으로 끝나는 꽃수세미 완성됐고요. 사이사이 구멍이 있어서 그냥 고리에 걸어서 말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한 가지 색으로만 그냥 두 단을 떴는데 한 단은 다른 색, 두 단째 배색을 해서 이렇게 귀엽게 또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7호를 사용을 했는데 간혹 수세미 뜰 때 좀 작은 호수로 뜨시더라고요. 그러면은 얘네가 점점 요만해지고 요만해지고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큰 호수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으세요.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